How do you feel about LA being the home of so many Koreans and you now playing with Los Angeles Rams?
Phew, wow, this is one of the reasons that I joined the big club. So look, huge, huge Korean community, and I just want to make them very proud about the Korean footballer joining LA and make them everybody proud and happy. And I hope a lot of Koreans comes to the stadium and supporting me and supporting us.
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전설적인 선수이자 아시아 축구계의 영웅 손흥민 선수가 마침내 토트넘에서의 10년의 커리어를 마무리하게 됐고, 바로 오늘자로 손흥민 선수는 LAFC 이적 official 발표가 나면서 이제 공식적으로 LAFC의 선수로서 커리어를 이어가게 되었는데, 현재 LA 현지에는 손흥민 선수의 LAFC official 사진이 길거리와 official store에 붙으면서 엄청난 반응을 보이고 있고, LAFC의 현지 팬들도 손흥민 선수의 영입에 정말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LAFC는 바로 오늘 오전 공식 기자회견을 통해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공식 발표를 했었는데요. 손흥민은 세계적인 아이콘이며 세계 축구에서 가장 역동적이고 뛰어난 선수 중 한 명이다. LAFC의 공동회장이자 단장인 존 소링턴은 이렇게 말했다. 그의 열정, 실력, 인성은 LAFC가 추구하는 가치와 완벽하게 부합한다. 우리는 그의 위대한 커리어의 다음 장으로 로스앤젤레스를 선택해 준 것에 대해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손흥민은 입증된 승리자이며 세계적인 수준의 인물이다. 그는 우리 클럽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고 그라운드 안팎에서 지역사회에 큰 영감을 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손흥민은 카를로스 벨라, 조르지오 키엘리니, 올리비에 지루, 그리고 전 토트넘 핫스퍼 동료인 가레스 베일과 위고 요리스에 이어 LAFC에 합류한 세계적인 축구 스타 계보의 최신 멤버가 되었다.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스포츠 도시 중 하나인 로스앤젤레스에서 큰 목표를 가진 LAFC에 합류하게 되어 매우 자랑스럽다라고 손흥민은 이렇게 말했다. 로스앤젤레스는 수많은 챔피언들을 배출한 풍부한 역사를 지닌 도시이며 나는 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써내려가기 위해 이곳에 왔다. 메이저리그 사커에서의 새로운 도전이 매우 기대되고 트로피를 들어올리기 위해 그리고 이 클럽과 도시, 팬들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칠 각오로 왔다. 하루라도 빨리 커리어를 시작하고 싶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가 마침내 LAFC의 선수로 공식 발표가 됐고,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메이저리그 사커로 이적해왔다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또한 계약 기간은 2027년까지 2년이며 최대 2029년까지 LAFC에서 뛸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등번호는 역시 7번으로 선정이 되면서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상징 같은 번호를 LA에서도 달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워낙 엄청난 슈퍼스타이기 때문에 영입 기자회견을 따로 가진 것부터 특별 대우지만 메이저리그 사커 공식 SNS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LAFC 입단을 환영하면서 서울에서 남부 캘리포니아로 손흥민이 black and gold 유니폼을 입게 됐다고 환영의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현재 LAFC는 손흥민 선수의 이적 official 발표와 함께 공식 store를 손흥민 선수로 도배하고 있고, 본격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통한 마케팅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LA에는 손흥민 선수의 얼굴이 박힌 광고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역시 손흥민 선수가 엄청난 스타 선수임을 새삼 느낄 수 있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메이저리그 사커 역사상 최고 이적료로 미국에 왔기 때문에 LAFC는 물론 메이저리그 사커 전체를 봐도 역대급 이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LAFC의 현지 팬들도 손흥민 선수의 영입에 정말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사커가 이렇게 비싼 선수를 영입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체룬돌로 감독이 이걸 망치면 체룬돌로를 맹목적으로 찬양하던 사람들도 다같이 짐 싸서 그와 함께 떠나야 할 거야. 가자 손흥민. LAFC의 새로운 유니폼이 곧 공개된다. 전설이 달게 될 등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 손흥민과 데니스 부앙가가 함께 뛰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다. 손흥민, 미국에 온 걸 환영해. 직접 볼 날이 너무 기대돼. 와, 손흥민이 LAFC로 간다니 진짜 대박이야. 이건 리그 전체를 뒤흔들 변화야. 검정색과 금색 유니폼을 입고 폭발하는 모습이 벌써부터 기다려진다. 이제 나도 첫 메이저리그 사커 유니폼을 사야겠네. 10월에 콜로라도에서 보자고. 기자회견은 형편없었어. 더 잘했어야지. 그는 이런 대접을 받을 인물이 아니야. 누군지도 모르는 정치인들 불러다 놓고 중요한 행사니까 와서 사진이나 찍으세요 하는 식은 진짜 아니었어. 메이저리그 사커의 축구팬으로서 손흥민을 환영해. 이번 영입은 경기력 측면뿐만 아니라 마케팅적으로도 리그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 LA에는 많은 한인 인구가 있어서 그는 완전히 왕대접을 받을 거야. 그들의 가장 사랑받는 손흥민이 집으로 돌아온 거니까. 제발 킴 카다시안이나 할리우드 무리 속으로 들어가지 말아줘. 지금의 당신, 당신 자리에 충실한 모습으로 남아줘. 고마워 손흥민. 손흥민은 아마 축구 역사상 가장 훈훈하고 바른 선수일 거야. 한국 역사상 최고의 선수이자 아시아 역사상 최고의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가 토론토의 BMO 필드를 찾아온다는 사실만으로도 영광이다. LA 다저스는 이제 일본 멕시코 스타들을 준비 중이고 LAFC도 뭔가 특별한 것을 만들어낼 것 같아. 혹시 그가 언제 출전하는지 아는 사람 있어? 8월 23일 댈러스 경기 티켓을 샀는데 그날 손흥민이 나왔으면 좋겠네. LAFC 유니폼은 팬에스틱스에서 올해 내내 할인 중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확인해보니까 벌써 다시 정가로 올라갔더라. 세상에 손흥민 유니폼이 진짜 200달러라고. 난 우승 트로피를 들기 위해 LA에 왔다. 이제 우리가 그가 원하는 것을 안겨줄 차례야. 손흥민을 위해서 꼭 해내자. 방금 손흥민 오피셜 뜬 거 보고 H마트 앞에서 놀라 자빠지고 말았어. 요즘 LAFC 팬들이 마트에서 너무 많이 쓰러지고 있어. 기쁨에 취해 하이트를 너무 많이 마셨더니 결국 자빠지고 말았어. H마트에 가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H마트에서 놀라 자빠진 사람 얘기 듣고 나도 놀라 자빠지고 말았어. 난 토트넘 팬이긴 한데 사실 손흥민 팬에 더 가깝다. 오늘 이 커뮤니티에 가입했어. 이제 메이저리그 사커도 보기 시작해야겠네. 우리가 결국 해냈어. 이 모든 것을 현실로 만든 여러분께 축하를 전하고 싶다.
공식적으로 축하하러 지금 바로 삼겹살 먹으러 간다. 가자. 평생 토트넘 팬이자 LAFC 시즌권 1일차 보유자다. 가레스 베일 영입이 마치 기적 같은 일이라고 생각했었다. 그런데 예전 우리 주장이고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던 요리스까지 LAFC에 왔고 오늘은 정말 믿기지 않는 날이야. 손흥민이 더 이상 토트넘 핫스퍼의 유니폼을 입지 않는다는 아픔을 이 소식이 조금은 달래준다. 이번 시즌 홈 유니폼은 혹시 앙투안 그리즈만을 영입할까봐 참고 있었는데 이제는 손흥민 유니폼으로 간다. 손흥민은 검정과 금색 유니폼이 정말 잘 어울릴 거야. 이번 영입이 구단 역사상 가장 큰 영입이라고 생각해? 나는 그렇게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해. 가레스 베일과 올리비에 지루도 정말 대형 선수였지만 그들은 전성기가 이미 지난 상태였고 메이저리그 사커를 은퇴 전 마지막 정류장처럼 여긴다는 인식이 있었지. 하지만 손흥민은 여전히 훌륭한 선수로 평가받고 있고 유럽에서 계속 뛸 수 있었을 거야. 본인이 원했다면. 위고리스 영입도 컸지만 골키퍼는 공격수만큼의 대중적인 주목도는 없는 것 같아. 저는 이 클럽, 이 도시, 그리고 팬들을 위해 트로피를 들어 올리고 모든 것을 바치기 위해 LA에 왔습니다. 빨리 시작하고 싶어요. 매번 토르가 의심될 때쯤 이런 영입을 해오더라. 솔직히 나도 약간 회의적으로 변해가고 있었는데 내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줘서 다행이야. 진짜 대박 영입이다. 토트넘은 밈 같은 클럽이지만 손흥민의 투지와 성실함은 비교 불가고 아직 전성기가 완전히 지난 것도 아니라서 여기서 충분히 잘 해낼 거야. 이 팀에서 손흥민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 기대된다. 등등 많은 LAFC 팬들이 손흥민 선수 같은 스타 선수를 영입한다는 소식에 흥분감을 감추지 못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는 자신에게 넘치는 팬들의 기대감을 실력으로 충족시켜주는 일만 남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과연 손흥민 선수가 미국 무대에서는 어떤 활약과 커리어를 쌓게 될지 앞으로의 손흥민 선수의 축구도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